이 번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은 보기를 참고하여 철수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입니다. 보기는요, 국어의 단모음 체계인데요. 단모음이라는 거는 발음을 하는 동안에는 입술이나 혀의 움직임의 변화가 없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왜, 요는 라든지 혹은 스웨터 할 때 왜라든지 혹은 예 알겠어요 할 때 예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중모음이에요. 이중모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발음을 할 때 두 번 정도 입술과 혀의 모양의 변화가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중모음과 단모음인데요. 이 보기는 이따가 삼 번 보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단모음은 크게 세 가지 기준으로 나눠집니다. 혀의 최고점의 위치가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 앞전자와 뒤후자를 써서 전설 모음, 후설 모음, 여기 설자는 혀설자입니다. 최고점의 위치가 앞에 있으면 전설 모음, 뒤에 있으면 후설 모음입니다. 그리고 입술의 모양에 따라서 입술이 평평한가 혹은 입술이 동그랗게 오므려지는가 발음을 할 때 평순과 원순으로, 원순으로 나뉩니다. 전설 모음에서 평설 원순이 있고요. 평순 원순이 있고요. 후설 모음에서 또 평순과 원순이 있습니다. 그리고 혀의 높이, 혀의 높이는 입을 많이 벌리느냐 적게 벌리느냐 좀 달라지겠죠. 혀의 높이가 높으냐 아니면 중간이냐 낮으냐에 따라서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기준으로 단모음이 구분이 됩니다. 철수의 물음 보겠습니다. 너는 게, 이 crab이죠. 게와 개를 정확하게 구분해서 발음할 수 있니? 난 잘 안 돼서 말할 때마다 머뭇거리게 돼. 그 유감이지만 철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현대인들 중에서 이 게와 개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젠 더 이상요. 유감스럽습니다. 일 번. 게를 발음할 때는 개와 달리 입술을 동그랗게 오므려야 해. 그러니까 이것과 이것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입술을 동그랗게 오므려야 돼. 근데 둘 다 평순 모음이에요. 입술을 오므려, 동그랗게 오므리는 원순이 아닙니다. 그래서 둘 다 평순이기 때문에 둘 다 평순이므로 이 설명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영의 대답입니다. 게를 발음할 때는 게에 비해서 입을 더 크게 벌려서 혀의 높이를 낮추어야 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게를 발음할 때는 게에 비해서 입을 더 크게 벌려서 혀의 높이를 낮추어야 돼 라고 되어 있는데요. 혀의 높이를 게를 발음할 때에 비해서 게를 발음, 입을 더 크게 낮추어야 돼 라고 되어 있으니까 네, 저모음과 중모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올바른 설명이 되겠네요. 구분할 수 있죠.
개를 발음할 때는 개와 달리 소리를 내는 동안 입술과 혀를 움직이지 말아야 해. 이게 방금 얘기했던 이중모음과 단모음에 대한 얘기인데요. 입술과 혀를 움직이는 것은 이중모음, 움직이지 않는 것은 단모음입니다. 근데 이 애와 이 애 모두 둘 다 단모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으로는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둘 다 단모음이니까요. 적절한 설명이 아닙니다. 사 번. 개를 발음할 때는 개에 비해서 입술을 더 평평하게 하고 입을 조금만 더 벌려야 돼. 입술을 평평하게 한다. 이건 역시 평순에 관한 이야기죠. 그리고 입을 조금만 벌려야 해. 근데 이거는 아까 전에 이 번에 대한 입의 개폐에 대한 이야기니까 어느 정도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데, 입술을 더 평평하게 하고는 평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둘 다 평순이거든요. 어느 하나가 원순 모음이라면 평평하게 더 평평하게 한다는 게 일리가 있지만 둘 다 평평하게 하는 평순이니까 이것만 봐도 이것은 적절한 설명이 아닙니다. 오 번입니다. 개를 발음할 때는 개와 달리 혀의 최고점이 앞쪽에 있다는 느낌으로 발음해야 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설 모음과 후설 모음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혀의 최고점이 요게 더 앞쪽에 있다. 그러니까 얘가 전설이다, 얘가 후설이다 라는 이야기인데 유감스럽게도 둘 다 전설 모음입니다. 그래서 얘도 전설 모음, 얘도 전설 모음이기 때문에 이것으로는 구분할 수 없죠. 그래서 얘도 적절한 설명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